자, 중화반응 문제입니다. 묽은 염산 Xml, Xml이기 때문에 염산의 개수가 가나다 모두 똑같다. 자, 그 다음에 NaOH 부피가 20, 30, 60이 되는데 가의 액성은 중성이다. 그러니까 나트륨 이온하고 염화 이온이 1대1로 존재한다. 그럼 우리의 계산 편하게 그냥 2개, 2개 놓읍시다. 그러면은 염산이 2개가 되겠죠. 자, 그럼 NaOH는 20일 때 2개니까 30일 때는 3개가 되고 60일 때는 6개가 되죠. 이게 굉장히 우리가 이게 쉽게 푸는 방법이야. 전하량의 합이 0이 돼야 된다는 거지. 그래서 달을 보면은 염화이온이 2개가 되고 나트륨 이온이 6개가 되니까 전하량의 합이 0이 되려면 수산화 이온이 4개가 있어야 된다. 그래서 1대 2대 3의 비율로 이온들이 존재한다. 답은 5번이 됩니다.